안녕하세요. 지프 김수규 차장입니다. 오늘은 지프 순정 타이어들이 좀 뭐라 그러지? 대체로 all season 타이어, all weather 타이어를 안 껴줍니다. 랭글러 빼고는요. 랭글러 글래디에이터 빼고는요. 나머지는 이제 순정 타이어들이 이제 서머 타이어, 이제 3시즌 타이어인데요. 그러다 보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뭐냐면 이제 보시면 이렇게 하다가 꺾잖아요. 지금 보이시죠? 두두둑 거리는 거 들렸지?
네.
네, 오케이, 들렸어. 이렇게 드드득 거리는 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쉽게 생각하시면 이거예요. 겨울이 됐어요. 고무가 딱딱해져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고무가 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딱딱한 지우개가 이렇게 종이를 이렇게 딱 밀 때 드드드득 거리면서 이렇게 뚜두둑 밀리잖아요. 그것처럼 이게 3시즌 타이어다 보니 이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나, 이게 고무가 좀 딱딱해져 가지고 이렇게 탕탕탕탕 이렇게 튕긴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방법이 없습니다. 방법을 만들 거면 타이어를 교체해야 돼요. 그래서 윈터 타이어라든지 이런 타이어로 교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방금도 이렇게 핸들 돌리니까 꺾으면서 지나가니까 방금 이렇게 한번 튀었죠? 그래서 이거는 겨울에는 윈터 타이어로 바꾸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윈터 타이어는 아니면 all season 타이어는 이제 겨울철에도 이제 고무가 좀 덜 딱딱해지기 때문에 이제 핸들 돌릴 때 드드득 거리는 이렇게 바닥 튕김 현상이 많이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어벤져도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는 윈터 타이어로 바꿔야 된다, 겨울철에는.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은 지프 김수규 차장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이상입니다.